일 번 A 집합에 원소가 영이 있습니다. 그러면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한 개가 되는 거죠. 일이 돼요. 잘못됐고요. 이 번 어, 어떤 집합에 원소가 공집합하고 삼이 있다라는 거예요. 공집합하고 삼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집합의 원소를 우린 요걸 A 집합이라고 하면 원소는 지금 두 개 있죠. 음, 만약 이걸 A 집합이라고 합시다. 요것을 A라고 합시다. 요걸 A 집합이라고 해준다면은 원소의 개수는 두 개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. 하나, 두 개가 있는 겁니다. 잘못됐고요. 자, 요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세 개죠. 그 다음에 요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죠. 삼 빼기 이니까 일. 어, 맞네요. 삼 번은 맞고요. 자, 얘는 삼이라는 원소 한 개 갖고 있고요. 얘도 집합 오라는 원소를, 집합, 이런 집합은 오라는 원소 한 개 갖고 있죠. 그럼 는이라고 해야 되겠죠. 여기 이제 는이 되겠죠. 여기 는이 되겠죠. 잘못됐고요. 자, 요거는 원소 한 개, 요거는 공지, 요건 잘 알아야 돼요. 이거는 지금 영이지만 얘는 공집합이라는 원소가 있으니까 얘는 한 개가 되는 거예요. 차이점이 있습니다. 얘는 영이고요. 얘는 일이 돼요. 그래서 얘는 영이 되고요. 얘는 일이 되고요. 얘는 두 개가 돼서 총 사가 되겠죠. 사. 어, 잘못됐습니다.